안녕하세요. 돈이 된 오 분 이야기 돈오의 김진혁입니다. 돈이 말하면 진실이 침묵한다. 이런 로마 격언이 있습니다. 사실 부자이면서 교만하기는 쉽지 않죠. 그러나 동시에 가난하면서도 원망하기도 어려운 것이죠. 종교와 돈의 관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초월적인 세계를 구하는 종교에서 현실에 살아가는 돈과는 상당히 괴리가 있겠죠. 종교는 돈의 욕심에서 벗어나 진리에 가까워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천국을 믿는 사람에게는 물질은 허망한 껍데기에 불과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리스도교의 경제관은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일을 구하며 자신의 소유를 가난한 사람에게 아낌없이 나누어 줄 때 하늘의 보화를 쌓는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역사적으로 볼 때 중세교회는 면죄부 판매를 통해서 돈 많이 버는 것이 축복이라는 잘못된 메시지를 통하였고 아직도 현재도 이런 면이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공자는 어느 나라에서 정착할 돈을 주지 못해서 삼천 명의 제자와 함께 이리저리 주유했다고 합니다. 제자 자공이 돈을, 돈을, 도움을 받아야 되는데 공자는 돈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했다고 합니다. 소부유근 대부유천, 작은 부는 근면하면서 나오지만 큰 부자는 하늘이 내린다. 그리고 부의 무교의 빈이 무원란, 부자이면서 교만하기는 쉽지 않고 가난하면서 원망하기도 어렵다라고 합니다. 부처님도 어, 지금 음, 인도의 그 북쪽에 있는 작은 소개 왕자였죠. 스물아홉 살에 출가해서 육 년간의 노력을 통해서 깨달음을 통해서 사십오 년간 많은 사람들에게 말씀을 전파했죠. 사실 서른다섯 살에 깨달았을 당시에는 제자들은 천 명 정도에 불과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그 당시에 그 특별한 강의장이 없었기 때문에 우기가 되면 쉴 자리가 없었다고 하죠. 그때 마가다 왕국은 강대국인 빈시사라 왕이 대나무 숲을 기증하게 됩니다. 그리고 가란타라라는 인물이 그 숲에다가 건물을 지어주고 그 건물에서 설법을 듣도록 하는 것입니다. 그 절이 바로 죽림정사인데요. 그래서 죽림정사 같은 것이 있었기에 오늘날 불교가 되어 있지 않나 하고 있습니다. 종교는 분명히 얘기합니다. 돈과 무관하게 살라. 그러지만 그렇다고 해서 돈과 떨어져서 돈과 다른 생각을 하는 것은 종교와 돈의 올바른 관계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